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삼십 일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연휴의 마지막 날 또 우리 삼십 일 첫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이따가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는 기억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아무쪼록 여기 오늘 영화 보러 오신 우리 관객님들이 어, 나쁜 기억은 털어버리고 좋은 기억만 어, 남고, 남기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러면 곧 스크린에서 보시게 될 우리 영화 삼십 일의 주인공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삼십 일에서 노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식사들 하셨습니까? 네, 아, 다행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자리, 어, 어떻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셨네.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여요. 어, 다들 안 보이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요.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아, 여기 계신 대략 한 일만여 명의 관객분들 계신 것 같은데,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끝에도 목소리 잘 들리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연휴 제대로 푹 쉬신 것 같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솔직히 나도 좀 더 쉬고 싶더라고요. <laughs> 근데 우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일 겁니다. 아, 여러분들 감독님 말씀하셨듯이 그냥 편하게 앉아서 그냥 편하게 웃다가 편하게 가시면 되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얘네 영화 뭐 얼마나 재밌나 보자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그냥 가만히 보다 보시면은 이제 좀 영화 좀 보다 보면 이제 하고 이제 헛웃음이 나올 거예요. 이제 그게 점점 퍼지면서 이제 빵빵 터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일에서 홍나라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개천절이기도 하고 저희 영화 개봉일이에요, 여러분. 오늘이 첫날인데 어, 보러 와주셔서, 첫날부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 마무리 잘하시고 돌아가셔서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네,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저희 영화에 나오는 소품, 소품인데요. 우리 강하늘 배우랑 정소민 배우가 직접 골라서 가져온 겁니다. 비빔밥이랑요, <laughs> 파스타 준비했는데 어, 전부 다 나눠드리고 싶지만 저희 한 세 분한테 나눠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오늘 혹시 뭐 기념일이라던가 특별한 날이신 분 무슨 날?
생일이에요.
어, 그럼 저는 생일이신 분 드리겠습니다. 강하늘 배우가 드리는 거예요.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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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드리고 싶거든요. 아, 근데 이거 근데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그, 이천 햇반 그거, 그거예요. <laughs> 그냥 앞에 편의점 가면 다 살 수 있는 거. 예. 그 너무 비싼 거 아니니까 제가 진짜 다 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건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아, 저는 아, 그냥 아까 딱 들어오자마자 저랑 같이 인사를 나눈 남자분이 저 뒤에 한 분 계신데 너무 앞에만 드리는 것 같아서 저기 핑크색 모자 쓰신 남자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네, 저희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주변에 좋은 말씀, 입소문 잘 부탁드립니다. 네, 남은 연휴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고 영화 재밌게 보세요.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